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연구소 이팀장입니다. 이번에 준비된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도에 등록된 쏘나타 디엔팔 프리미엄 패밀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색상은 검정색이고요. 쏘나타 특유의 디자인이 아주 잘 묻어나는 느낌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호입니다. 저는 이런 디자인 좋아해요. 검정색답게 광택도도 아주 좋습니다. 앞쪽 타이어 컨디션도 괜찮고요. 뒤쪽 역시 타이어 컨디션 좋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넓고 깊습니다. 출고 시 지급품 하나 준비되어 있네요. 트렁크 버튼은 여기 있습니다. 조수석 방향도 깔끔하고 깨끗하게 세팅되었죠. 시트는 블랙으로 깨끗합니다. 바닥도 깨끗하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도, 뒷좌석 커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무난한 중형 세단을 찾으신다면 이런 쏘나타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고.
디자인은 호불호 덕분에 케이 파이브 대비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으며 중형 특유의 편안하고 무난한 승차감에 배기량도 무난한 이천 씨씨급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등록, 주행거리는 팔만 오천 킬로미터여서 올해 시월 십만 킬로미터 안까지는 제조사의 warranty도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천안중고차연구소는 항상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을 엄선하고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천칠백만 원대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프리미엄 패밀리 등급으로 출고되어서 옵션 위치도 무난한 중간에 있네요. 이 쏘나타 차량은요, 이 점 영 가솔린, 점 육 터보 가솔린, 하이브리드 타입으로 출고가 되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선보이는 차량은 이 점 영 가솔린입니다. 프리미엄 패밀리 등급에는 기본적으로 안전기술 중 하나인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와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전방 주차 센서, 십칠 인치 휠이 기본 적용되어 있으며 추가 옵션으로 빌트인 캠 여기 있고요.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투가 백삼십삼만 원 상당 적용되어 있답니다. 디엔팔은 연비를 최적으로 뽑아내려는 세팅이 있다 보니 초반 가속 반응은 시원치 않다고 느껴질 수 있으나 중고속에선 오히려 엘에프 쏘나타보다 좋다고 합니다. 제원상 연비는 십삼 킬로미터대이고요. 백육십 마력 이십 토크의 엔진입니다. 에어백이 아홉 개이고 추돌 방지 시스템이 기본입니다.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네, 뒤에 있는 이 커튼도 자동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키 기본 적용이고요. 내비게이션, 가죽, 열선, 통풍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은 여기서 켜시면 되고요. 이건 실내 공기청정 모드를 켜는 모드네요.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유에스비 단자도 이곳에 있습니다. 기어는 버튼식, 버튼 잘 누르셔야 돼요. 전자파킹, 오토 홀드 준비되어 있으며 드라이브 모드를 통해서 스포츠, 컴포트, 에코, 스마트 이렇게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커스텀이나 스마트 모드 놓고 다니시면 됩니다. 중앙엔 에어백 있고요. 우측엔 크루즈 컨트롤 일반입니다. 좌측엔 리모컨, paddle shift가 장착되어 있네요. 차선 이탈, stop and go, 트렁크 버튼, 브이디씨 버튼, 전자파킹, 차량 내비게이션 기본 들어와 있고요. 운전자 보조 시스템의 전방 안전, 운전자 주의 경고, 차로 안전, 주차 안전, 후측방 안전 설치되어 있네요. 디지털 키도 있, 있습니다. 블루투스로 기기 연결하실 수도 있고요. 업데이트는 자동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옵션 이 정도면 중간 옵션으로 적당히 있는 차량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용도 이력 있고요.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이네요. 성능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된 쏘나타입니다. 메리츠화재에서 삼십일 이천 킬로미터 보증해 드리고 있지만 제조사의 warranty가 더 많이 남아있으니 그걸 참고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 팔만 오천 킬로미터, 앞뒤 범퍼 제외 교환 부위는 전혀 없습니다. 모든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 언제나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만을 엄선하는 천안중고차연구소입니다. 이번 차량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오늘은 어제보다 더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